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네, 이 글은 정약용이 가족에게 쓴 편지입니다. 여유당 전서의 문집, 어, 문집 그 권 이십일에 들어있습니다. 서래하니 위의로다. 중아는 필법 초승하고 문리 역유진하니 연치지 덕야 억혹 이시이습야 절물 자포하고 극의 근력하여 독서, 초서, 저서에 무혹 방과야니라. 폐족이 불문 무래면 우당여하오. 비범인 수 가 백배지공이라야 제 득 수 작인유이니라. 오 고상심다라. 연이나 문 여배능 독서 칙궁이면 사무우이니라. 대가는 수, 어, 사월 순후에 매마기래 하라. 연이나 별회가 예, 관, 차심이로다. 서래하니 위의로다. 글이 오니, 그 편지예요. 편지가 오니 뜻에, 뜻있자 마음도 돼요. 마음에 위안이 된다. 중아는 필법 초승하고 둘째 아이는 필법이 조금, 조금 초자, 점점 초예요. 약간 점점, 조금, 조금씩, 어, 승, 이길 승자, 나아지고, 조금씩 나아지고, 문리, 역, 유진하니, 문리가, 그러니까 문장을 보는 어떤 그런 문장의 이치를 보는, 어, 그런 능력을 말해요. 문리. 문리가, 어, 또한 진전이 있으니, 연치지, 덕야, 나이, 나이년 나이 치자. 이, 이 치자도 나이의 의미가 있어요. 연치라면 이제 나이, 나이가 먹어가는 그런 연치의 덕분일까? 그런가, 야자, 그럴까? 어. 억, 혹, 이시, 이습, 야. 어, 이거 그러나, 뭐, 그렇지 않으면 억자, 이제 그런 의미로 있어요. 누를 억자인데, 그렇지 않으면, 아니면, 혹, 때로서, 때로서, 그때그때, 어, 그때그때로서, 익힐리 익힐습, 익히는 것, 그때그때 익혀온 것 때문일까? 익혀서 그런 것일까? 절물 자포하고 극의 근력하야 절대로 자포, 어, 자포자기 할 때 그 자포예요. 자포자기 하지 말고 뜻을 아주 지극히 다하고 힘을 부지런히 힘써서 독서, 초서, 저서에 책을 읽고 또 책을 베껴 써보고 책을 저술함에 글을 어, 지음에 글을 저술함에 무혹 방과야라. 혹여라도 어, 놓치거나 어, 지나치는 그런 것들이 없게 하라. 폐족이 불문 무례면 폐족이 되고서 지금 정약용이 귀양을 간 거잖아요. 자기 형제들도 다 귀양을 가거나 이제 그렇게 형을 받았는데 그래서 가문이 몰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폐할 폐자 폐족이 된 거죠. 어, 그렇게 폐족이 되고서 그렇게 되고서 하고서 학문하지 않고 얘가 예의를 그런 걸 할 줄, 어, 하는 것이 없으면 예를 아는 것이 없으면 우당 여하우 어, 더욱이 더욱자 더욱이 마땅히 어, 어찌 되겠는가 여하 무엇과 같겠는가. 비범인 수가 백배지공이라야. 비교하다 할 때 범인 보통 사람들과 비교해서 모름지기 반드시 어, 반드시 모름지기 어, 보태야 된다. 반드시 보태야 된다. 백배의 공을 백배의 그런 그 공, 공력을 어, 모름지기 보태야만 그렇게 해야만 비로소 배, 어, 제자 겨우 제자 비로소 제자 겨우 뭐뭐 할 수가 있다. 작인류 보통 사람들 그 류들 어, 그냥 일, 보통 사람의 그 다른 사람들 부류가 이, 이거 이렇게 일어날 작자는 될 리자도 됩니다. 되다. 그러니까 인류 보통 사람들이 되는 될 것을 어, 셈을 해 볼 수가 있다. 어, 득자 뭐뭐 할 수 있다. 셈해 볼 수가 있다. 오 고상 심다라. 아, 나는 고상 고생의 그 상태 모양 그런 그 형편 나의 그 나의 고상이 나의 고생스러움이 매우 어, 많다. 네, 귀양살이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연이나 문, 여배, 능, 독서, 치궁이면 그렇지만 들으면 너희들이 무리배자 너희들이 자식이 여러 명이니까 너희들이 능히 어, 독서하고 그러니까 글을 어, 읽을 줄 알, 읽을 수 있고 또 자신의 몸을 어, 몸가짐을 아주 신칙, 신칙할 칙자에 아주 조심스럽게 하는 그 아주 삼감해서 하는 그런 거 몸가짐을 삼가고 그런 거를 능히 할 수 있다는 소리를 그런 소문을 들으면 사 무우이니라. 그의 이에 이사자 이에 근심이 없어질 뿐이다.
배가는 수, 어, 사월 순 후에 배가 이게 맛백자거든요. 맏아들을 보고 하는 말이에요. 큰아이는 모름지기 반드시 사월, 어, 열흘 순자, 열흘이 지난, 어, 초열흘이 지난 후에 매마 길에 하라. 말을 사서 타고 와라. 먼 길이니까 말을 사, 사고 사서 타고 와라. 연이나 별회가 그렇지만 이별의 그 품을 회자, 가슴속에 품을 회자예요. 회포 뭐 이렇게. 그러니까 가슴속에 뭐 품다, 그러니까 생각할, 생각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별을, 어, 생각을 하니 예, 관, 차심이로다. 미리부터 이 마음에 걸릴, 이게, 이게 저기 문빗장 관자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걸리다. 네 마음에 빗장 걸리듯이 걸릴 뿐이구나. 뿐일 뿐이자 걸릴 뿐이구나. 미리부터 이 마음에, 어, 걸리는 것이 걸릴 뿐이구나. 자, 한번 빨리 읽어보겠습니다. 서래하니 위의로다. 중아는 필법 초승하고 물리역 유진하니 연치지덕야 억호 이시이습야. 편지가 오니 마음에 위안이 된다. 둘째 아이는 필법이 조금씩 나아지고 물리 또한 진전이 있으니 나이의 덕일까? 그렇지 않으면 혹 그때그때, 어, 연습해서 그런가? 절물자포하고 극의 근력하여 독서, 초서, 저서에 무혹 방과야니라. 절대로 자포자기하지 말고 뜻을 극진히 지극히 다하고, 어, 힘을 부지런히 해서, 그러니까 부지런히 힘써서 글을 읽고 또 글 공부를 베껴서, 어, 써보고 글을 써보고 글을 저술함에, 어, 혹여라도 놓치거나 지나침이 없도록, 어, 해야 한다. 폐족 이 불문 무례면 우당여하오. 폐족이 되어서 학문을 하지 않고 예, 예를, 예를 갖추는 것도 없다면 더욱이 마땅히 어찌 되겠는가. 비범인 수가 백배지공이라야 제득수 작인류이니라. 보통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모름지기 백 배의 공력을 더해야지만이, 그렇게 해야만이 다른 사람들 부류가 될 것을 셈해 볼 수가 있다.
오 고상심다라. 연이나 문 여배 능 독서 직궁이면 사무우이니라. 나는 괴로운 상태가 매우 많다. 그렇지만 너희들이 능히 글을 읽기를 잘하고 몸가짐 상가기를 어, 아주 능히 어, 잘하는 것을 잘한다는 그런 말을 소문을 들으면 그의 근심이 없어질 따름이다. 배가는 수어 사월 순후에 매마 기래하라. 연이나 별회가 예관 자심이로다. 큰아이는 모름지기 사월 열흘 후에 말을 사서 타고 오너라. 그렇지만 헤어질 이별을 할 것을 생각하니 미리 이 마음이 걸릴 뿐이로구나.